이탈리아 가고픈 60대부부 철이와순이입니다. 오늘은 울산시 간절곶 가까이에 위치한 울산해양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 울산해양박물관이라고 해서 모든 해양식물을 전시하는 곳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희귀한 조개류와 산호류만을 전시하는 특수 박물관입니다. 박물관을 입장하려면 입장권을 구매해야 되는데 성인은 5,000원, 저 같은 경로가 3,000원으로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1층을 들어서니 조개류가 전시되어 있는데 진짜 조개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습니다. 달팽이부터 시작해서 대합, 진주조개, 해마류, 앵무조개, 가시고둥, 아자고둥, 키조개, 전복, 그리고 제가 처음 들어본 이름의 게오지, 소라류 등등 셀 수 없을 정도로 종류가 다양하네요. 조개구이 시키면 나오는 조개가 조개의 전부인 줄 알았던 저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다의 바닥을 묘사한 전시도 인상 깊었습니다. 온갖 조개와 산호, 거북이, 상어 및 물고기, 불가사리 등이 어우러져 바다를 한가득 채우고 있네요. 그 위편으로는 주로 상어류와 꽃게, 육상 가까이에 피는 산호류 등이 어우러져 또 다른 풍광을 이루고 있습니다.
울산 바닷가 작은 박물관, 신비로운 세상이 숨어있네. 알록달록 예쁜 조개들 가득, 세상 끝에서 온 보물 같아. 아, 해양박물관 깊은 이야기, 바다 생명들 속삭이네. 산호숲 지나 조개길 걸으면 파도 소리가 들리는 듯해. 신기한 모양의 산호들 모여 바닷속 풍경을 보여주네. 물고기 친구들 박제로 만나니 잠시 숨죽여 바라봤지. 아, 해양박물관 깊은 이야기, 바다 생명들 속삭이네. 산호 숲 지나 조개길 걸으면 파도 소리가 들리는 듯해. 조용히 불 꺼진 전시실 걷다 살짝 외로운 마음 들었지만 매표소 앞
소라를 귀에 대고 바다의 소리를 체험해 보는 공간도 있었는데 작은 소라와 큰 소라의 소리가 미묘하게 조금 다르더군요.
보며
확실히 큰 소라의 소리가 좀 더 바닷소리 같이 느껴졌습니다.
산호 숲 지나 조개길 걸으면 파도 소리가 들리는 듯해. 바다의 보물 간직한 이곳 울산 해양박물관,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환한 박물관이 되어 박물관의 노력 정성 아름다움 한가움 함께 느끼기.
2층에는 다양한 산호를 전시한 곳입니다. 산호도 진짜 다양한 종류가 있네요. 모아놓은 산호들의 스케일이 다릅니다. 저도 동남아 가서 스킨스쿠버나 스노클링을 많이 해보았지만 이렇게 큰 산호들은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A small museum by the Ulsan Sea. A mysterious world is hidden inside, full of colorful, pretty shells, like treasures from faraway lands. Oh, maritime museum, a shining story, sea creatures whisper low.
Through the coral forest, walk the shell path so grand. Hear the ocean sound so grand. Corals of wondrous shapes gathered show the world beneath the waves. Meeting fishy friends, preserved with care, I held my breath, watching there. Oh, maritime museum, a shining story, sea creatures whisper low.
발 지압을 위해 전시 공간 옆으로는 조개들로 울퉁불퉁한 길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Through the coral forest, walk the shell path so grand. Hear the ocean sound so grand.
산호는 크기뿐만 아니라 색깔도 다양하네요.
Walking through the quiet, darkened hall,
주로 흰색이 많았지만 검은색, 고등색, 빨간색, 갈색, 심지어 노란색 산호도 있네요.
felt a little sadness there seeing pretty shells at the pool.
바다에 관련된 공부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진짜 공부할 것이 많은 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
A little hope I found. Oh, Maritime Museum, a shining story, sea creatures whisper low. Through the coral forest, walk the shell path so grand. Hear the ocean sound so grand. This place holds the ocean's treasures. 울산 Maritime Museum.
매표소를 겸한 교육관에도 많은 조개와 산호의 전시가 계속됩니다.
May many people come and see. May bright smiles fill this place. The museum's effort, all their care.
이곳엔 조금 아담한 제품들이 많았는데 저는 이것들이 더 귀엽다고 느껴지네요.
May the day come everyone shares the shining story of the sea.
일부는 직접 팔기도 하더군요. 물어보니까 해양과 관련된 대학생 등이 이곳에서 교육을 받곤 한답니다. 바다를 연구하려는 분이라면 꼭 한번 탐방해야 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